누가복음에 저희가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오늘 읽었던 본문처럼 특히 예수님의 유아기부터 시작하여서 자라나는 성장기에 있는 모습들을 독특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누가복음의 이 앞부분을 읽으면서 그래, 예수님 잘 크셨지. 그래 알아 알아 하고 쭉 넘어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 1장과 2장을 읽으면 정말 감동이 됩니다. 마치 영화를 보면 아주 스펙타클한 장면이 연출되는 것 같고요. 음악을 들으면 교향악단에서 클라이막스에 오르는 것처럼 모든 악기가 동원돼서 장관을 이루는 찬양의 음성이 들리는 것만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천군 천사가 나와가지고요, 하늘에도 영광 땅에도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마리아의 찬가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뭐 신약 전체를 아우르는 아름다운 노래 중에 하나죠. 이런 마리아의 찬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핵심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세상이 뒤바뀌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어린아이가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어린아이의 개념이기도 하고요. 비천한 자가 높아지고요. 가난한 자가 부해지고요. 그 다음에 마음이 교만한 자, 권세 있는 자들이 땅에 꼬꾸라지는 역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읽었었던 본문에는요, 두 사람이, 모두 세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 대표적인 인물이 어머니가 나오지요. 마리아. 그 다음에 또 한 명은 바로 시므온이라는 할아버지가 나옵니다. 세 번째는 안나라는, 여기 보면 여선지자라고 표현되어 있는 안나라는 과부가, 나이가 매우 많은 과부 세 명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와 그 다음에 시므온, 그 다음에 안나, 이 세 사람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구약에서 모두 내놓으라 할 정도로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마리아라는 이름은요, 미리암이라고 혹시 기억나시나요? 바로 미리암을 헬라식으로 표현한 게 마리아입니다. 미리암은요, 대표적으로 최고의 선지자죠. 누굽니까? 바로 모세의 누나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은요, 각기 다르게 표현되고는 있지만요, 가장 위대한 선지자는 모세이기도 하지만 모세와 아론과 또 한 명을 거론합니다. 민수기 같은 경우에서는 대표적으로 이 미리암의 노래가 있을 정도로 미리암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이끌었고 구원의 역사를 펼쳤던 삼두마차 중에 한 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사무엘을 연상케 합니다. 그리고요, 또 여기 안나라는 여자는요, 한나입니다. 한나하면 대표적으로 최고의 선지자 바로 사무엘을 낳은 어머니죠. 기적적으로 아기를 못 낳는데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나는 기쁨을 받았고요. 그래서 어머니 중에 어머니라고 할 수 있고요. 한나가 불렀던 노래도 바로 마리아의 노래처럼 그렇게 전복을 얘기하는 그런 여인입니다. 그런데요, 이 특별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께 찬송해야 하는 찬송이 29절부터 나오는데요. 29절, 32절까지 나오는데요. 어느 정도로 찬양을 드리냐면요, 평안히 종을 평안히 놓아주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찬양을 드리고 있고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이유를 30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요, 이 말은요, 배경이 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27절에 성령의 감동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면서 주님의 구원을 내 눈으로 목격한다면 정말 죽어도 여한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나는요, 안나의 얘기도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분도 37절에 보면요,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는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때마침 이렇게 얘기, 늘 성전에서 사시는 분인데도요, 때마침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30절에 마침 이때에 나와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요. 얼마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니고선 이 광경이 연출될 수가 없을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40절에 보면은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이렇게 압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걸 더 확대돼서 나간 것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요, 49절에 보면은요, 내 아버지의 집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12세 때 일어난 41절에 보면 유월절이 돼서 그 아기를 부모님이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으로 묘사되고 있고요. 이제는 아버지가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었다고 그렇게 완전히 사무엘처럼 성전에 맡긴 자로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표현하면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나타내는데, 이것은 구약의 요엘서를 바탕하고 있는데요. 요엘서 2장 28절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29절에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렇게 표현되어 성령의 시대를 얘기하는데요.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성령의 시대를 구체적으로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부터 사도행전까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사도행전이란 말은 적절치 않다. 차라리 성령행전이라는 말이 맞다라고 할 정도로 성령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누가복음은 시작부터 이렇게 이 성령의 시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늙은이는요, 사실은 여기는 늙은이라고 했지만 장로입니다. 야곱과 같은 야곱이 애굽 땅에 가가지고 바로왕을 만나서 했던 애가 이 늙은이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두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온 지파의 대표자를 얘기하는데요. 늙은이가 꿈을 꾼다라는 말은 정말 마리아가 찬양했던 거와 비슷합니다. 뭐냐면 보통 꿈을 꾸는 건 젊은이가 꿈을 꾸죠. 근데 다 늙게 돼서 죽기 얼마 안 남은 자가 무슨 꿈을 꾸겠습니까? 그 얘기는요, 다시 태어나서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 말씀을 읽는 순간 이거는 세상이 완전 뒤바뀌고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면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고 그러는데, 대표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남종이 시므온이 되겠고요, 여종이 바로 한나, 안나가 되는 사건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이 짧은 두 구절을 이렇게 멋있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에서 이렇게 늘 말로는 도저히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요, 비록 내가 더 이상 이게 하루하루 사는 것이 힘들다 할지라도 주님의 구원을 보기 위해서 끝까지 그 약속을 붙잡고 사는 시므온처럼 그렇게 살기를 바라고요. 결국은 주님의 은혜를 내 눈으로 목격하는 삶이 되는 축복이 늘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날마다 저의 눈이 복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구원을 구체적으로 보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저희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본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의 삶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며 이상을 보는 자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낭패되고 두려움에 떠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성령님의 힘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에게 빛이 되는, 빛이다 증거하는 삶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